8월 11일 오후 2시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이 물떼기 한지 지금 꼭 일주일이 된 거예요. 지금 배토기 작업한 데는 이렇게 갈라졌고, 가장자리도 많이 갈라졌죠. 근데 발을 이렇게 대보니까 아직 발이 좀 들어가요. 일주일 됐으니까 뭐 안 빠질 정도는 아닐 거예요. 근데 지금 둘러보니까 지금 저 옆에 3000평, 요거 3000평인데 요 아랫논은 전체적으로 많이 잘 말랐어요. 잘 말랐는데 저 위에 논이 한 3분의 1 가량이 아직 그 물은 이제 배토기 라인에 있는데, 배토기 라인에 물은 있는데 여기도 갈라졌죠. 아직 남아 있고 잘 안 빠지는 것 같아요. 상대적으로 지난번보다 기온이 좀 떨어졌죠. 30도, 35도까지 갔는데 35도 넘고 그랬었는데 8월 초에는. 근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니까. 근데 뭐 이 정도만 빠져도 괜찮고, 제가 8월 15일 날, 이번 주 금요일이죠. 이삭거름 그 드론을 불러놨어요. 예약을 해놨고, 여긴 괜찮구나. 전체적으로 보면 가지도 괜찮게 벌었고, 키도 그렇게 뭐 아랫논은 많이 크질 않고 저 위에 논이 지금 허리까지 오고 그러는데 그걸 좀 양 조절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쯤에 와서 <coughs> 여기 앞부분, 여기가 지금 물이 좀 안 빠지고 있는데 끝부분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물이 안 빠졌어요. 논도 축축하고. 근데 지금만이 문제가 아니고 이 배토기 골을 형성을 잘 지금 해놔야 완전 물떼기 할 때, 벼베기 할 때 물이 잘 빠지거든요. 지금도 중요하지만 여기는 괜찮고 다 말랐죠. 갈라지고 있고. 근데 이쪽이 문제예요. 이쪽이 이 앞부분 입구 쪽이 아직 물이 그냥 있죠. 이거 워낙에 좀 질었던 데라서 여기도 보면은 배토기가 지나가긴 했는데 골 형성이 잘 안 됐고, 앞에는 물도 그냥 있고요. 이렇게 한 일주일 정도 더 하면은 좋겠는데 그런 정도는 아니고, 이번 주 금요일 날부터는 물을 넣으려고 했는데 일단은 비료는 뿌려놓고 물을 나중에 잡는 방법도 있고요. 그것도 좀 알아보니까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맨 땅에다가 논바닥 마른 상태에서 이삭거름 뿌려놓고 한 3일 있다가 물을 잡는 것도 괜찮다고 해요. 내일 오전 중에는 와서 장화 신고 배터기 골을 여기 이 부분, 지금 안 빠지는 부분은, 물이 잘 안 빠진 부분은 그 배토기 가지고 와서 골을 좀 깊게 좀 만들어 놓으려고 합니다. 지금 어느 정도 굳어 가지고 지금 들어가면 괜찮을 거예요. 골 형성이 잘 될 거예요. 지금 이렇게 골이 잘 안 돼 있으면 가을에 문제가 되니까 힘들더라도 한번 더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데는 괜찮아요. 다른 데는 일단은 잘 말랐어. 잘 말랐어. 잘 말랐어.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날 오전에 우리 집 가지고 있는 논, 밭, 뭐 육지 거 해가지고 전부 다 풀약을 뿌렸거든요. 한 10통 탄 것 같아요. 10통 풀약을. 여기는 단골을 먼저 뿌리고 그 다음에 또 더 가면서 콩이 <clears throat> 담으면 안 되니까 또 풀약을 또 한번 주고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몇 번 남았을까요? 아, 지겨워. 그리고 콩은 고라니가 끊어먹고 있는 데도 있는 것 같고 벌레가 좀 먹어요. 이거 작은 거는 먹었고 큰 건 안 먹고 이게 뜯어 먹었죠. 이렇게. 그래서 그 단골 뿌리면서 그 안에다가 저걸 뿌렸어요. 저걸 섞어서 살충제 벌레 죽으라고. 이건 누가 또 이렇게 집을 여기서 잤나? 오리가 잤나? 뭐 파먹었나? 집 팠지? 이 앞부분도 좀 물이 그냥 있네.
여기는 잘 말랐고, 잘 말랐죠. 농사를 보면 여기 3000평, 저기 3000평인데 위에 논이 잘 됐어요. 위에 논은. 저 아래도 아주 안 된 것도 아니고 제 생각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도 물이 안 빠지는구나. 마지막 물이 고여 있는데, 날씨가 며칠 좀 저거 했으면 좋겠는데 사람이 이기적이었 <laughs> 이게 다른 사람은 지금 뭘 받고 있는데 저는 비가 왔으면 좋겠고. 이게 물이 지금 여기 오잖아요. 이렇게 고였잖아요. 같이 물을 빼면 되는데 저는 지금 물을 빼고 있고 저는 위에는 물을 잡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물이 지금 계속 흐르고 있는 거예요. 찜어서. 여기 보면 이쪽도 그렇고 물이 그냥 있죠. 마르긴 마르는데 이게 같은 시기에 물을 빼고 놓고 해야 되는데 이건 뭐 어쩔 수 없죠. 제가 늦게 한 거니까. 자, 여기도 물이 그냥 있죠. 빠지긴 했어도. 그래서 이 가장자리에도 제가 배토기를 작업을 한 번 더 했어요. 물이 고여 있으라고. 그리고 저 배수로 쪽으로 나가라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잘 안 나가죠. 지금 여기가 논둑이 젖어 있는 거 보면 계속 위에서 찜어 나오는 거예요. 겹친 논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육지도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내년에는 시기를 잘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논은, 이 집은 아우 너무 된 것 같은데 가지를 어우 스펀지 케이크 같네. 우리도 뭐 그런 건 나쁜 건 아니니까. 자, 그러면 내일 와서 아우 이놈의 갈대는 아주 단골 풀약을 뿌리면 갈대는 안 죽어요. 그래서 요거는 약을 뿌리던가 예초기 작업을 또 해줘야 됩니다. 단골은 참고로 한 일주일 열흘이 돼야 이게 죽기 시작하고 죽고, 그전에는 약을 뿌렸는지 말았는지 효과가 없어요. 근데 죽기는 반드시 죽습니다. 야, 저거를 잘 해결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왼쪽 논에서 흘러 들어오는 데는 그렇고 뒤쪽은 말랐죠. 그래요. 이제 반 지났다. 반 지났나? 반 했구나. 반 조금 더 온 것 같은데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